야야야, 내가 아주 재밌는 얘기 해주려고 하거든? 응? 그게 뭔데? 음, 어떤 에나라는 못난 이야기인데, 글쎄 그 녀석이 파티장에 갔다 하지 뭐야. 뭐? 파티장? 그래, 파티장에 갔다니까? 그 못난이가? 헐, 이야기해줘. 오케이, 오케이. 자, 이야기 시작한다. 일단 여기는 에나가 다니는 학교야. 근데 학, 근데 에나는 사실 공부에 관심이 없어. 뭐 예를 들면 뭐 공부랑 간식 중에 고른다면 당연히 간식이 아닌가? 헐, 학교는 원래 공부하러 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이 에나라는 녀석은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먹을 것만 냥냥냥 먹는다니까? 헐, 이상해. 근데 그 녀석이 어떻게 파티장에 갔는지 정말 궁금하지? 자, 계속 이야기한다고. 자, 그래서 학교 수업을 마치고 집에 갔는데, 아니, 에나 이, 이 녀석 글쎄 집에 와서도 잠만 잔다니까? 어, 완전, 완전히 꼬맹이, 아, 꼬맹이가 아닌가? <laughs> 아, 뭐지? 이거 뭔 게으름뱅이 아니야, 완전. 그렇지, 그렇지. 어우, 진짜 저런 녀석이 어떻게 파티장에 갔다는지 모르겠어, 진짜. 아, 그래서 파티장 언제 가는 건데? 자, 지금부터 가는 거라고. 잘 들어. 아니, 글쎄, 자고 있는데 갑자기 음료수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일어났어. 뭐야, 그게? 뭐 아무튼 주스 맛있게 하고 있는데, 아니, 갑, 갑자기 초대장이 하나 날라온겨. 응? 야, 근데 이거 초대장에 I love you라고 적혀있는데? 초대장 맞아? 아니, 고백 편지 아니야? 음, 그, 그런가? 음. 야, 게다가 고양이까지 달려있는데 이게 무슨 초대장이란 거야? 아, 그 초대장, 음, 몰라, 고양이가 주최하는가 봐. 음. 야, 그거 핑계 아니야? 음, 아무튼 초대장이 왔다고 해. 그래서 초대장 왔는데? 아니, 초대장과 함께 갑자기 집안에 자동차 하나가, 음, 헐, 야, 이거 무단침입 아니야? 음, 그, 그런 셈이지. 음. 아무튼 이거 뭐 백호 한 마리랑 여기 하녀 세 마리가 이렇게 같이 왔는데, 글쎄, 에나를 갑자기 끌고 가서는 아니 글쎄 변신을 시켰지 뭐야. 어, 뭐 에나는 일단 신나가지고 일단 춤을 췄다고 합니다. 일단. 아니 그 상황에서 춤이 나와? 음, 뭐 에나라면 가능할 수도. 음. 그리고는 파티장으로 가자고 차에 억지로 탔는데, 아니 글쎄 이 백호가 운전을 못한다고 나보, 아니 나보고 아니고 <laughs> 에, 에나보고 운전해야 하는 거 뭐야. 야, 맞는 말이긴 한데 백호는 발이 네 개잖아. 그러니까 운전 못하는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거 앞발 두 개 튀어나와 있는데, 음, 뭐 일단 파티장을 향했다고 해. 파티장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파티장은 정말 정신이 없었다고 해. 맛있는 케이크도 있었고, 아까 봤던 하녀들도 있었고, 그리고 귀여운 고양인지 곰인지 알 수 없는, 어, 애기들도 같이 춤추고 막 이러 있더라고. 여기 풍선도 있고. 뭐 아무튼 그러다가 여기 집행위원장이 갑자기 나온 거야. 아, 백호는 어떻게 됐냐고? 백호는 뭐 다시 갔어. 어딘가로. 그냥 뭐 하러 왔나봐. 애는 맛있게 케이크를 먹고 있었는데 집행위원장이 갑자기 온 거야. 어, 근데 집행위원장이 에나보다 키가 작은 건 기분 탓인가? 음, 그렇게 키가 작네. 음. 호호호, 만렙 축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마, 만렙 축제? 만렙 축제가 뭐야? 몰라, 여기, 여기 포켓미니라는 게임에서 만렙을 달성한 자에게 파티를 해준 그런 파티래. 헐, 그러면 에나가 만렙이라는 거야? 아니, 아직 만렙은 아닌데. 몇 레벨인데? 백사십구 레벨. 헐, 일 레벨, 일 레벨 남았네? 근데 여기서는 백오십인 사람은 들어올 수 없대. 예? 만렙 파티라며! 오직 백사십구 레벨만 올 수 있다고 해. 구 레벨인 사람은 여기 의자에 앉으면 된다는데 에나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 신문 보고 있어, 신문. 음. 아유, 에나도 참 정신을 못 차린다니까. 뭐 일단 집행위원장이 에나를 찾는 것 같아서 에나는 눈치를 채고 의자에 앉았지. 그러자 집행위원장이 상을 주는 거 아니야?
갑자기 상을 받은 에나는 얼떨떨했지. 자기가 어떻게 상을 받았는지도 알지 못한 채로. 생각해보니까 에나는 자기가 자신, 자기 레벨이 백사십구 레벨인 걸 알게 된 거야. 오, 그러면 어떻게 됐는데? 뭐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나 뭐래나. 기뻐하는 거 맞음? 어, 아, 아마도. 뭐 아무튼 에나는 좀 이따가 뭐 만렙을 찍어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해. 야, 재미없잖아. 재밌는 이야기라며. 음, 그냥 넘어가. 이제 우리도 집에 가자고. 그래, 뭐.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어, 앞에 뭐 이상한, 어, 좀 이, 이상한 소리들이 많이, 많이 있었는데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오늘은 백오십 레벨 기념 영상으로 앞에 좀 더빙 놀이를 해봤는데 왜 둘이 목소리가 똑같은지 알 수가 없는, 에나는 더빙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래요. 네. 자, 드디어 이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아니, 포켓미니 이 년 동안 했는데도 왜 만레벨을 못 찍니? 아유, 늦었어, 늦었어, 정말. 응? 늦었어. 떼끼. 오, 일단 도넛 보내주신 분 닉네임 읽어드리겠습니다. 직구님 도넛 감사합니다. 닥터 닥터님 도넛 감사합니다. 화련님 도넛 감사합니다. 간지 쭈리공주님 도넛 감사합니다. 요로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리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레몬사랑공주님 도넛 감사합니다. 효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아이스카카님 도넛 감사합니다. 꽃지님 도넛 감사합니다. 마이사님 도넛 감사합니다. 라손님 도넛 감사합니다. 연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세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닌게님 도넛 감사합니다. 아렌님 도넛 감사합니다. 꽃지님 도넛 감사합니다. 메로띠님 도넛 감사합니다. 김은묵님 도넛 감사합니다. 장한님 도넛 감사합니다. 밤하늘 여신님 도넛 감사합니다. 민생밍밍 사랑태태님 도넛 감사합니다. 핑크딸기님 도넛 감사합니다. 포포님 도넛 감사합니다. 메이드래곤 칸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베보라씨님 도넛 감사합니다. 홍표님 도넛 감사합니다. 사랑증님 도넛 감사합니다. 듀얼밴드님 도넛 감사합니다. 율라님 도넛 감사합니다. 순수소녀님 도넛 감사합니다. 숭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만레벨을 찍으러 가볼까요? 빠밤 빰 빠밤. 아, 이때 다 브금을 깔아줘야 되는데. 자, 가넷으로 한번 톡! 수고하셨습니다, 에나님! 백오십 레벨! 짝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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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 뭐야?
아, 스테이크. <laughs> 자, 일단 재료 계속 오는 재료 참아주겠어. 쭉쭉 나와라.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gasps> 왜 이렇게 많이 줘? 왜 많이 줘? 어이, 많이도 주네. 어. <laughs> 자, 스테이크 하나, 뽑기 티켓 아홉 장, 도넛 천백 개. 와, 만렙 클래스. 어, 오늘은 근데 레벨업 오류가 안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렇게 상품도 공개 못하고. 그리고 제가 정말 가고 싶어 했던 건 에그 베네딕트 나무인데요. 어, 그, 제, 제 친님이 한 거의 천사백 명이 계시는데요. 이제 여러분들 로즈렐메 말고 이제 베네딕트를 드실 수 있습니다. 우! 어, 친님들에게 이제 오십 호만도를 먹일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기쁘네요. 나머지 일단 재료네요. 잠시만요.
아유, 에나야. 아, 역할같아서 엄청 영상 끊었는데 또 끊어버리면 어떡해. 아무튼요, 나머지는 음식 재료 요리를 고요. 어, 오늘 음식도 주긴 주네요. 어, 음식 두 가지인데. 자, 이제 백오십 레벨은 다이아몬드 자, 일단 백오십 된 기념으로 한번 톡 건드려볼게요. 오, 다이아몬드 방금 나오는 거 보셨나요? 와, 도넛이 만 오천 원. 뽑기 티켓도 나왔어요. 와. 근데 일단 오늘은 뽑기 영상을 안 할 거고요. 내일 신상품이라서 내일 뽑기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어, 딱 떨어져서 왜냐면 먹을 어, 아쿠아마린은, 아, 아쿠아마린이 아니고 다이아몬드는 뭔가 그거 좀 많을 줄 알았는데 아메시스타랑 아쿠아마린이 똑같네요. 음. 어, 뭐가 의미가 없네. <laughs> 아, 일단 그래도 돈을 많이 줬습니다. 안 되는 거 그 상품이라고 이야기하고 자, 아무튼 오늘 백오십 레벨 찍었습니다. 짝짝짝짝. 일, 사, 칠, 일, 칠, 이, 공, 백오십 레벨. 이, 아까 제가 준 포켓몬 있으니까 일단 다 쓰죠. 드려요.
자, 그 이게 만레벨을 찍으면 쪽지가 온다고 합니다. 일단 뭐 예전부터 쪽지는 많이 있어서 지금 엠 표시가 뭔지 모르겠는데요. 포스트맨의 쪽지를 여러분께 살짝 공개합니다. 잠시만요. 어우, 포스트맨 쪽지 너무 밑에 있어가지고 없어졌더라고요. 제가 쪽지 찾으려고 했는데 <laughs> 쪽지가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거 만렙 찍으니까 이제 포스트맨 쪽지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네요. 자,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일 제가 딱 시작했는데 왜 열한 시에 안 자고 뭐야, 뭐야, 뭐 하셨는지. 어, 에나야, 안 자고 뭐 했니? 어디 보자. 칠월 십이일이면 방학이 아닌데? <laughs> 방학도 아닌데, 응? 늦잠 자면 또 어떻게 하려고? 지각하려고? 응? 오늘 아침에도 지각했어요. 이런? <laughs> 자, 포켓미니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원래 처음 시작하면 이렇게 쪽지가 오는데 요즘 신규 유저분들한테는 쪽지가 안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계정을 좀 파서 <laughs> 알고 있습니다. 음. 자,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 만렙을 정말 축하드려요. 두 개 나왔네? 뭐야 이거 사십육 분에 오고 오십오 분에 오고 <laughs> 아무래도 다른 분한테 쪽지 보내는 걸 저한테 두 번이나 보내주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팔일 백삼십 레벨 찍었던 날입니다. 어, 일단 팬가입 신청은 넘어가고요. 아, 백삼십이 아닌가 저거? 왜 만렙이라 적혀있지? 아, 맞다. 옛날에는 만렙이 백십이었어요. 백십. 백십이었고 지금 이거 또 올라와서 백삼십이 됐는데 이천십육 년 팔월 육일 백삼십 레벨 달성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만렙을 달성하면 작지만 포미의 진심을 가득 담아, 어머, 포미의 진심을 가득 담아 작은 선물 뽑기 티켓 다섯 장 드리오니 유효기간을 확인하시고 기쁘게 사용해주세요. 뭐야 이거 갑자기 알림 넥슨플레이 뭐요? 음, 무시해주시면 <laughs> 됩니다. 어, 팬, 팬가입이 되게, 음, 많네요. <laughs> 자, 오늘 쪽지 온 것을 확인해볼까요? 응? 아, 이거 예전에 쪽지 왔던 건데요. 이게 그 현질, <laughs> 현질해가지고 이게 브이아이피 등급이 처음 나왔을 때 그 여기 칠, 팔, 이천십육 년 칠, 팔, 구, 십일, 시월 분 결제에 대한 감사의 마음 전달하고자 포미의 사랑을 가득 담아 뽑기 티켓 다섯 장을 순차적으로 선물드립니다.
근데 저번에 이거 또 한번 모임이 있었어요. 이거 이거. 그래서 브이아이피 각 단계의 소수분들을 회사로 초청하여 좀 더 가까이에서 서비스 전반에 대한 소중한 의견을 듣는 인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저도 이거 가고 싶었는데요. 아, 제가 또 부산에 살지 않습니까? 서울까지. <laughs> 아, 서울까지 가는데 너무 멀어가지고요. 제가 안 갔습니다. <clears throat> 어, 브이아이피 특정 인물들한테만 이렇게 쪽지가 왔는데요. 저, 저, 저때 실버였는데 실버한테도 쪽지가 와가지고, 음, <laughs> 신기했네요. 음. 뭐 일단, 일단 뭐 저는 안 갔습니다. 나중에 좀 성인이 되고 막 돈도 좀 많이 있으면 한번 뭐 이렇게 모임 있으면 저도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오늘 쪽지 언제 확인할 겁니까, 에나님? 이제 슬슬 확인인. 자, 안녕하세요, 포미예요. 고객님 백오십 레벨 달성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작지만 포미의 진심을 가득 담아 작은 선물 뽑기 티켓 다섯 장 드리오니 유효기간을 확인하시고 기쁘게 사용해주세요. 포미는 현재 포켓미니에서 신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도록 새로운 맵 확장과 다양한 이벤트 및 컨텐츠 마련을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coughs> 잠시만요. 아, 목 아파. 항상 원해주시는 고객님의 기대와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백오십 레벨을 축하드리고 항상 포미와 함께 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어, 저도 포켓미니 하면서 되게 포미님한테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이 게임이 정말 저랑 안 맞았다면 저도 뭐 진작에 안 했을 텐데 너무 재밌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 포켓미니라는 게임 이 년 동안이나 즐겨왔던 유저이면서 되게 즐겨왔던 게임인 것 같습니다. 포켓미니가 서비스 종료하지 않는 이상 저는 계속 포켓미니를 할 예정이고 영상도 계속 찍을 예정이고 패러디도 계속, 아, 힘들어. 아, 숨차 숨차. 아, 아, 계속 만들 예정입니다. 아, 패러디 안 만든다는 소리 아닙니다. 절대로. 음, 뭐. 어, 순간 노래 끊겼는 줄. 어, 노래가 갑자기 작아졌어. 노래야, 노래야, 노래야. 뭐지? 노래가 갑자기 이어폰 딱 꽂은 그런 소리가 나는데. <laughs> 어, 일단 영상 한 번만 다시 끊을게요. 죄송해요. 아, 아까 소리 작았던 이유가 제가 스피커를 손으로 막았어요. 아유, 손가락 살쪄가지고, 아유. 자, 뽑기 티켓이 몇 장이나 모여. 오늘 또 캡처라고도 안 해가지고 거의 스물 장인가? 일단 내일이 패션 피버에다가 럭키 도넛 또 끝나는 이거든요. 그리고 또 신상품이 또 나와요. 열 시 삼십 분에 신상품이 나오고 열한 시에 페피 시작입니다. 내일 그거 뽑기 멸망전 다시 또.
음, 뽑기 멸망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아홉 시 신상품 나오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clears throat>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자축 백오십 레벨 자, 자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밤.